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츄.
저 멀리 신비의 나라에서 찾아온 귀여운 말썽쟁이 캐치 캐치 티니핑. 오늘은 어떤 티니핑일까?
안녕, 내 이름은 로미야.
빨리 만나보고 싶어.
우리 하트로즈의 최고의 셰프를 소개할게.
조그만 튜브 속 마법 같은 세계 다 함께.
짜잔!
안녕, 나는 셰프 이안이야.
와, 츄, 맛있겠다, 츄.
컷! 하츄핑! NG! NG! NG!
미안, 미안, 츄. 배고파서 그만, 츄. 아, 특별한 쿠키 주문이요? 츄.
네, 손님, 알겠습니다.
츄. 츄.
나눠줘.
알았어. <laughs> 자, 많이 저을수록 좋아. 우와, 과자 냄새.
냄새가. 이번엔 버터 만드는 거야?
아,
노란색이 됐어.
자, 이렇게 밀가루를 곱게. 봐봐, 이렇게. 이거 이제 밀가루 하얀색이 없어질 때까지.
오빠, 이거 달고나 커피 만드는 것 같아.
오. 아, 맞아. 야, 봐봐.
봐봐, 봐봐.
야, 봐봐.
찐득찐득.
오!
내가 너무 많아졌어, 이게. 오빠 봐봐. 껍데기. 어? <laughs> 우와.
키키.
오빠, 이번엔 무슨 모양 만들 거야?
나는 달팽이 모양. 봐봐.
오빠.
너희 너무 재미없어 보여. 내가 장난으로 살짝 재밌게 해줄게. 키키.
자기 뭐만. 마야, 왜 그래? 눈이다! 눈이 내리네요. 눈이 내려요. 눈이다! 눈이다! 눈사람.
츄. 티니핑의 짓이 분명해. 츄.
티니핑이 알람이야. 빨리 콤팩트를 꺼내서 찾아보자. 가자.
츄.
눈이 난리네.
마야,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돼.
뭐 어때? 장난인데.
마야! 아, 그만해! 아, 마야. 마야! 아, 마야!
빨리 종을 콘페티에 대봐 츄. 얜 키키핑. 짓궂은 장난의 마음을 조종하는 키키핑이야 츄.
더 엉망이 되기 전에 빨리 캐치하자.
츄.
변신할 시간이야. 하츄핑!
사랑이 넘치는 하츄핑 타임.
너에게 사랑을 줄게. 하츄 하츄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princess 하트.
마야! 넌 그런 모습이 아니라고!
억울하면 너도 장난치라고. 키키.
나도 같이 장난치고 싶어졌다.
이번엔 눈사람이다. 내 맛이 어떠냐?
그럼 난 루돌프다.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야, 봐봐.
왜? 뭐야? <laughs> 누구세요?
누구세요?
고양이가 들어와가지고 빨리 데리고 나갈게요.
아, 네.
네네. 서두르자.
아.
오빠.
아.
몽키 몽키 매직 몽키 매직.
저 멀리 신비의 나라에서 찾아온 귀여운 말썽쟁이 캐치캐치 티니핑. 오늘은 어떤 티니핑일까? 빨리빨리 만나보고 싶어. 조그만 큐브 속 마법 같은 세계 다 함께 두 손 모아 캐치캐치 티니핑. 빛나는 마법을 보여줘. 웃자 캐치캐치 티니핑.
티니 티니핑 캐치 캐치 티니핑 신비한 마법의 하모니. 넌 나의 티니핑 캐치 캐치 티니핑 피리피리 캐치링. 내 맘속 귀여운 요정 모두 함께 두 손을 모아 티니 티니 피리피리 캐치링 다 함께 캐치 티니핑 티니 티니핑 예! 캐치 티니핑 빛나는 마법을 보여줘. 사랑을 담아내 손안에 피어난 희망을 모았어. 피리피리 캐치링.
오빠, 빨리 완성하자.
이제 오븐으로 go go go! 예!
같이 가.
아하! 우후, 바이바이!
오빠 조심해.
아, Go go go!
로미, 키키핑이 이 안에 있어, 츄. 저쪽이야, 키키핑, 거기 안 서. 키키키키키, 너 같으면 서겠냐? 로미, 키키핑이 못 도망가게 반대편에서 잡아쭈.
생크림으로 넣자.
피리피리 미러크링 캐치 티니핑.
뾰로랑 뿅.
잡았다, 츄.
키키핑 잡았다. 키키핑 너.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티니핑 키키핑 캐치. 아유, 재밌었는데. 냥.
우리가 만들었네? 잘 만들었다. 로미야, 어디 갔다 왔어? 우리가 다 만들었다. 어때? 잘 만들었네. 고마워.
이안 셰프가 뿌려줄게.
쭈.
맛있겠다. 뭐야?
추추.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성공이야, 완전.
우리 성공이다! 우리 학교에도
캐치 티니핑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쭈.
안녕.
먹자, 먹자, 먹자. 다 먹어.
그래, 그래. 나눠. 진짜 맛있어.